야, 오늘 감독 누구지? 어? 감독, 감독! 요자쌤인가 감독쌤인가? 야, 시간 다 됐어. 빨리 빨리 빨리. 아! 늦었어, 뛰어! 아이씨! 모의고사 친다 또 자대요. 나는 오늘 뭐 밤새 끝내면. 뭐? 사실이야? 정말로? No, 아니. 뭐 어차피 내일 어, 잠 끝내 그냥 검사하지 밤에 뭐. 아유, 공부 좀 해. 야, 니는 공부 잘할 수 없겠다. 얼마면 돼? 얼마면 되겠어? 저 돈 필요해요. 딴 데 가 살아봐. 아, 왜 그러나? 왜 그러나. 아차! 또 도시락 놔두고 왔어. 어이구, 니 맨날 그 모양이나 왜 그러나? 아, 미안해. 먼저 가, 니들. 그래, 알았어. 아, 잘 가.
자, 이제 시험지 걷어봐. 자, 수고들 했다.
오늘 못해겠다. 아, 길다. 이 나라 그래?
제심마 시키야 제키야. 야, 나 아까 전에 보니까 어, 시험지도 안 보고 답만 체크하고 자더라니까 완전 천재가 따로 없어.
시험 잘 봤나?
그냥 보기 봤는데 어렵더라.
와, 나 손 못 대겠더라.
아이, 기분도 꿀꿀한데 내가 저녁 쏘지.
진짜? 에이씨, 난 또 망치나 뭐 이런 종류 돈가스 이런 거 사실 줄 알았지.
그럼 먹기 싫으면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너 혼자 먹으면 되지. 아줌마, 밥 한 공기 빼주세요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너무 맛있다.
에이씨, 또 엄청 또 야박하게 굴기네. 에휴. 아줌마 밥 한 공기 더 주세요.
그래, 알았다, 알았어.
자, 밥 나왔다. 맛있게 먹어.
고맙습니다.
이거는 씁시다.
와, 아줌마 감사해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제대로 만졌다. 아, 춥다.
얘들아, 준비. 얘들아, 쉬어. 여우야, 여우야, 제발 소원 좀 들어줘. 정말 제발 마지막으로 하는 소원이야. 이번 수능 시험 좀 잘 치게 해줘. 제발, 진심으로 부탁해.
이거 가야겠다. 물보다 많이 넣어야겠지?
네가 하, 하, 학교 뭐, 무슨 일이야?
어, 케첩 졸라
도시에 도시락을 들고 와서.
아,
그래? 아, 근데 너는 이 시간에 학교에 있어? 어? 나? 아, 도시락 들고 거야, 도시락. 아,
아, 스케줄 영수증 안 보냈다. 스케줄 영수증 보내야 되는데. 아, 진짜.
김빛나.
네.
최희정. 정순.
네.
이 자식아, 너 전공 모의고사를 봐도 꼴찌냐?
아. 아.
이수진.
네.
이 자식아, 웃을 거 하나도 없어. 전교 꼴등 바로 앞인 주제에.
이거 제비한 게 있잖아요.
됐어. 이 자식아, 들어가. 안에서.
네.
아이고, 이놈은 수진이가 잡히네. 아주 똘똘 뭉쳤어, 뭉치기. 아, 나 신라의 달딱이다, 이놈아. 아? 빨리 들어가. 전유나. 잘했다. 자, 자, 조용히 하고. 이번에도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은 서지혜다. 박수! 잘했어.
아, 유나야, 걱정 우리 달리기나 한번 뛰고 올까?
지었지?
유나야.
너 때문에 꼴대로 꼬인 인생 이제 어쩔 거야.
왜 이래? 왜 이래?
이제 이 등으로 사는 것도 지겨워.
유나야, 지겨워! 유나야! 유나!
들어서 알겠지만 어제 우리 학교 동상 앞에서 유나가 유나가 죽었다는구나. 지금 경찰에서는 조사 중이고 곧 범인이 잡힐 거야.
여우야, 여우야, 소원을 들어줘. 정말 마지막으로 소원, 소원 제발 잘 치게. 아니야, 난 그냥 동상에 뭐가 묻었길래 그랬던 거야.
웃기지 마. 너 맨날 밤에 와서 동상 보면서 소원 빌고 내가 모를 줄 알아?
그, 그, 그걸 네가 어떻게?
너 아직도 내가 미정이로 보이니?
야야, 옆반에 미정 있지? 아, 왜, 왜? 여기 실종됐대요. 진짜? 어떡해. 어, 난 그거 모르겠고. 아무튼 실종됐더라 그러던데. 어떡해.
나왔어.
비디오.